머리를 빡빡 밀고 밴드를 두른 수상한 사람들이 공항을 돌아다닙니다. 이런 비슷한 사람들은 비행기에서도 볼 수 있는데요. 이들은 모두 튀르키예에서 모발이식 수술을 받고 돌아가는 사람들입니다. 튀르키예에서 모발이식은 국가가 밀어주는 사업입니다. 정부 차원에서 다양한 홍보와 세금 감면, 장비 구입 면세 혜택, 항공운임 할인 등 의료관광을 팍팍 밀어주고 있는데 이천이십사 년 튀르키예 모발이식 시장 규모는 일조 삼천억 원이 넘었습니다. 주로 미국과 유럽에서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은데 모발이식과 항공, 숙박, 통역, 식사, 관광 등의 비용을 합쳐도 자국에서 받는 수술비의 절반도 되지 않기 때문에 인기가 많습니다. 매년 백만 명 정도가 튀르키예에서 모발이식 수술을 받는다고 하는데요. 세계에서 가장 많이 모발이식이 이루어지는 곳이기 때문에 엄청난 경험과 노하우가 쌓인 데다 병원들끼리 경쟁이 심화되어 서비스 품질도 좋고 정부의 전략 사업이기 때문에 관리와 인증도 철저한 편이라 장점들이 굉장히 많은데요. 의료 관광을 통해 한국의 성형외과에 방문하는 외국인들이 이천이십사 년 십사만 명 정도인데 튀르키예의 모발이식을 받으러 가는 관광객들은 매년 백만 명 정도이니 규모가 엄청나다고 볼 수 있습니다. 자, 그럼 이제 폰 끄고 잘 자요.